안녕하세요. 난사랑케입니다. 꽃게 무침 양념 소개합니다. 먼저 고춧가루 종이컵으로 두 컵 고운 거예요. 그 다음 간장, 진간장, 멸치 액젓, 올리고당, 매실액, 고추장 한 수저, 마늘 두 수저, 생강 한 덩어리, 그리고 배, 양파, 대파는 두 뿌리 정도, 하나는 다져서 조금 넣고 이제 또 어석어석 썰어서 넣겠습니다. 먼저 양파와 배는 갈아서 여기 이따가 넣겠습니다. 이거를 다 넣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한 반 정도씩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양파도 좀 썰어서 이렇게 무칠 때 좀 넣고 이렇게 먼저 이제 양념을 갈아서 사용해 보겠습니다. 꽃게 무침 양념을 하려고 합니다. 먼저 양파 갈은 거 다섯 수저를 넣고 배 갈은 거 요게 종이컵 한 컵 먼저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 간장 백오십 밀리리터, 액젓 오십 밀리리터, 올리고당 백 밀리리터, 매실액 오십 밀리리터, 그 다음 마늘, 생강, 고춧가루 두 컵, 다음 요 고추장 한 수저. 이렇게 하면 지금은 묽은데 요게 이제 숙성이 되면 더 걸쭉하니 이렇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먼저 배합을 해 놓으세요.
맨 마지막에 대파, 요거 반 뿌리만 지금 다져놨어요. 이렇게 양념에 넣고 나머지는 나중에 무칠 때 큼직큼직 썰어서 함께 무쳐주면 양파도 맛있고 대파도 맛있고 또 합니다. 이렇게 더 숙성시켜 두겠습니다. 먼저 요게 냉동 꽃게, 서해안 꽃게 이렇게 다 손질해서 파는 거를 사왔어요. 이렇게 깨끗하게. 그래서 집에서 손질할 게 없어요. 여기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사서 요거를 먼저 물을 한번 헹궈주세요. 소주 한 컵. 살균도 되고 냄새 제거도 없애고 하기 위해서 요 한 컵 붓고 여기에다가 한 번 더 헹궈 주세요. 크게 뭐 지저분한 게 없어요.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만 헹궈 주세요. 오래 담궈 놓으면 이렇게 맛있는 맛이 빠지니까 그냥 이렇게 헹궈만 주세요. 대짜라서 살이 꽉 차서 살이 많아요. 그래서 먹을 게 많아서 이렇게 제일 큰 사이즈로 이렇게 한답니다. 작은 거는 별로 껍질 빼고 나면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. 이제 양념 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게가 크기 때문에 간이 빨리 안 배요. 그래서 요 큰 다리는 이렇게 반 잘라주세요. 잘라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등분을 해서 저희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살이 이렇게 꽉 찼어요. 이제 꽃게를 무쳐 보겠습니다. 아까 이거 지금 양념해서 숙성시킨 지가 네 시간 됐어요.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고추장처럼 이렇게 되직해졌지요. 요거를 넣겠습니다. 이거를 버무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여기에 대파 이렇게 큼직큼직 썰어서 한 뿌리 반, 그리고 양파, 양파 반 개 이렇게 같이 넣고 버무려 주시면 비린맛도 가시고 양파에서 또 단맛도 나오고, 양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요거를 또 잘 먹어요. 맛있다고 합니다. 바로 먹을 것이 아니라 참기름은 사용 안 합니다. 바로 드시려면 참기름을 좀 넣는 게 좋고요. 듬뿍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바로 드시는 것보다 하루 숙성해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. 명절 밑반찬으로 이렇게 양념꽃게도 만들어 봤습니다. 모두 모두 명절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